엄마! 엄마! 엄마!
태영아, 너 여기서 뭐해?
아니, 내가 일 그만두라고 했잖아. 꼴이 이게 뭐야? 아, 이 꼴로 출근을 또 왜 하는 건데? 집에 가자, 지금 당장.
아, 태영아, 어차피 잘렸어, 임마. 이 꼴을 가지고 어떻게 운전을 하니? 기다려봐봐. 들어가서 짐 갖고 올 테니까. 배고프니까 가서 밥이나 먹으러 가자.
한 여사, 한 여사. 내 말 좀 듣지? 아, 무슨 청개구리냐? 내 말도 안 듣게?
태구, 태구, 배고프다, 아들.
아니, 한 여사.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아,
아, 이를 어째.
사고가 좀 있었어요.
아, 세상에나.
아이고. 야, 이 새끼야. 네가 왜 술을 사 먹고 난리야?
왜? 나 좀 마시면 안 돼?
안 되지. 너네 아빠 있으면 몰라도.
아, 알았어, 알았어. 안 마실게.
태영아, 근데 너 성적표 나온 날 아니니?
응? 아, 왜 또 성적표 얘기를 해?
태영아, 엄마 말 잘 들어. 너 공부해야 된다. 공부 안 하면 엄마처럼 돼. 너 니네 아빠 돌아가시고 엄마 지금까지 평생 일만 했어.
너 엄마 몰래 아르바이트 하는 거 다 알아. 근데 어떤 엄마가 자기 아들 고생하는 꼴 보고 싶겠어.
개굴, 개굴. 아, 개굴? 개굴, 개굴.
어휴.
아, 또 엄마 왜 이렇게 세게 때려?
아니, 엄마가 말을 하는데 개구리 뭐야? 아, 순댓국이나 먹어.
엄마, 엄마. 우리 이사 가자.
이사?
학생, 저 산 이름이 뭔지 알아요? 떠드렁산이래요. 청개구리 이야기 알죠? 청개구리 이야기가 이 산에서 나온 설화래요. 신기하죠? 아, 나도 학생 때 우리 엄마 말 진짜 안 들었는데. 옛날에 그런 일이 있었다니까요. 공부한다고 해놓고선 몰래 PC방 가고 노래방 가고. 아, 야, 얼마나 말을 안 들었는지 모르겠어.
시골 가서 뭐 해먹고 살려는데? 농사 지을 거야?
응. 아, 어쩌면 지금은 1차 산업만이 살 길이래. 드론 하려고. 그걸로 방제도 하고 교육도 하고 돈도 벌고.
아, 나도 의사 아들, 판사 아들 갖고 싶다.
아, 나도 건물주 엄마 갖고 싶다.
월세 받기는커녕 지금 당장 이번 달 월세도 밀렸는데.
아, 진짜 의사 되려면 공부나 해야겠다. 우리 엄마 늙어서 편하게 살게.
하지 마라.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지금이나 잘해라.
아, 뭐야? 아랑아, 이제 내려와.
싫어요.
아니, 개구리야?
네.
빨리 내려와. 위험하다니까.
싫어요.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 어? 빨리 내려와.
싫어요.
위험하다고. 너 청개구리야?
네.
내려와라.
네.
아랑아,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 어?
아빠도 청개구리, 아빠 잠깐만요. 아빠도 청개구리잖아.
아빠 청개구리야?
네.
아빠가 왜 청개구리야?
아빠도 까불까불잖아.
아빠가 언제 까불었어? 어? 아빠가, 어?
아빠,
아랑아, 아빠 청개구리야?
네.
왜?
아빠 청개구리 같이 생겼어요.